애초에 저거 키값도 얼마 안 함. 금고 한 번 털면 돼. 야, 유저다. 얘 죽었다. 어, 뭐야? 야, 씨, 저기 어떻게 갔어? 와, 야, 저거 아, 야, 넘어갈 수 있는 데가 있나 보네? 와, 이거 몰랐다. 아, 저 넘어갈 수 있는 데가 있구나. 아, 저런 데가 있어? 밖에도 하나 있고. 죽은 건가? 어, 잡았다. 야, 이거 어떻게 올라왔냐? 아, 야, 설마 저기? 아니, 절로 온다고? 미쳤네? 나 몰랐어. 아니, 일로 와지나 보네? 이거 벤치 타고 올라온 거 아니야? 와, 고맙다, 야. 새로운 정보 알려줘서. 어. 죽어줘서 고마워. 우와!
오늘 뭐지? 잡았다. 파밍 스타트! 그렇다. 여태껏 계속 뒤졌던 건 총이 문제였던 것이었다. 솔직히 방금 뮤턴트 피피탄이었잖아. 나 뒤졌어. <laughs> 아스발이라 살았다. 뭔가 맛이 있으면서 없네. 참 난감하다랄까? 가방이 없다고? 뭐 가방 있어도 애들 옷이 다 작을 것 같은데? 베레스크 뭐 챙겨야 되나? 트로퍼도 뭐 또 챙겨야 되나? 트로퍼도 안 챙겨도 되지 않을까. 야, 근데 진짜 확실히 부스발이 넘사벽이긴 하네요. 순간 TTK가 너무 압도적이다. 아니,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부스발을 못 끊겠어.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. RPM이랑 그냥 그 순간 TTK가 너무 좋아. 얘 피피탄이네? 피피탄인가 졌다. 이래서 피피탄을 쓰면 안 된다. 하지만 난 영상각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좀 이따 또 써야 된다. 야팔. 아, 지젤 가져가는 거 오바다. 바꿀까 했는데 아닌 것 같아. Scav들 먹으라고 찌꺼기 때 남겨두자. 뭐야? 야, 바로 수분 없어. 수분 줘요. 야, 미친 뭔. 야, 저거 하나 먹었다고. 아까 19인가 남아있지 않았어?
이거 위에 있을 것 같은데? 아, 있다. 어, 진짜 개가 울었는데 방금? 파밍의 상태가 영 시원찮은데? 뻥이요 빵. 뻥이요 빵. 뻥이요 빵. 쟤 어디로 갔을까? 얘 위층으로 올 가능성도 있지 않나? 와라. 나가 임마. 이 친구 최근에 봤던 닉네임인데. 아, 이거 어쩌나 이거. 이거 지금 파밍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어, 씨. 하나, 둘.
이제 아, 근데 존내 오네. 어? 야, 또 있다. 나가 임마. 그래서 씨, 몇 명을 잡은 거야? 야, 또 있는 건가? 부스럭거리는 거 개불안하다 사운드가. 갑바가 너무 다 까졌는데? 아, 갑바가 다 멀쩡한 게 없어. 아씨, 너 지을래? 일로와. 왜 자식이 내 거 아이템 가져가려고 뒤질려고 이 자식 임마. 어딜 은근슬쩍 또 아이템 가져가려고 이 새끼가. 어? 그럼 나야 정신 차리지. 어? 아, 이거 어떡하냐? 뚝배기들 이런 것들이 다 멀쩡해서 좋네요. 아니 이러면은 결국에는 내 거 부스스 보험 때려야 되네? 잠깐만, 나 총알 좀 가져와야겠다. 얘들 중에 가방 큰 거 있나? 큰 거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아, 또 뭐 온다.
뭐야, 씨, 저거. 모신인데 딱 봐도? 어? 오, 씨. 모신이 아니라 DVL이었네? 아파 죽겠어. 얘도 갑바 없어. 얘도 갑바 없어. 야, 갑바 있는 애들이 한 명도 없음. 개좆됨. 나 진짜 구라가 아니라 나 이거 scav 만나면 그냥 좆되겠는데? 얘가 아까 갑바 하나를 버렸거든요? 하, 이거라도 껴야 돼? 어지럽네. 코런드 13가 남아있지 않았냐고? 그거 아까 다 쓴 거 아니었나? 아닌가? 다 안 썼었나? 아, AP탄 버려 지금. 이거 가져갈 때가 아니야. 과감하게 버리고. AK-12 분해 각인데 이거? 나머지는 솔직히 뭐 가져갈 필요 없고. 아니, AK가 모딩이 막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에요. 설마 이거 코런드인가? 아, 얘가 가져갔구나. 근데 나 어? 내 ACPC 어디다 버렸었지? 쌀레야 애들 다 왜 이래? 어, 깜짝이야. 어우, 놀래라. 방금 뭐야 사운드. 아씨, 깜짝 놀래라. 아니, 개 놀랬네. 우리 블랙락 아까 어디다 놨었죠? 아이고, RD도 또 씨 좋은 거네.
이거 어쩌냐? 구속만 떼죠, 일단은. 블랙잭 어디다 놨죠, 우리가? 블랙잭 위층에다 놨나, 내가? 기억이 안 난다? 아니, 어제 디벨 안 쓴다, 요즘. 그런 다음에 이거는 개머리판만 떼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와, 야, 씨. 개 많이 가져가는데? 레전드인데? 혹시나 탄창 빠질 수도 있으니까. 됐다. 탈출구 어디지? Damaged house, crush site. Damaged house가 맞나? 야, 근데 이러면 이번 판에 내가 몇 마리 잡은 거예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명 잡은 거야? PMC만? 심지어 다 풀무장 PMC네? 레전드네? <laughs> 밖에 도둑 좀 확인해보라고? 확인해봤자 뭐 의미 있나? 딱히 뭐 없을 것 같은데? 아, 근데 저거 확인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얘가 뭐 가져간 게 없어. 아, 안 볼게요. 괜히 사고 날 것 같아. 지금 갑바가 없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인큐 우르르 잡고, 이렇게 탈출하는 부분이었습니다. 맛이 좋아 아주. 개맛있는데?
Exit located.